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의 다큐 주인공은 트롯 황태자 활어보이스 박지현 씨입니다. 지현 씨가 화밤에 게스트로 출연한 날 엠씨 붐 씨가 우리 지현 씨에게 물었습니다. 나에게 나훈아란? 지현 씨는 흙 같은 존재라며 어렸을 때부터 나훈아 선생님의 노래를 정말 많이 듣고 자랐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면서 선생님의 노래가 배양토가 되어 저 같은 잡초가 꽃을 피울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싶다며 나훈아 씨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는데요. 오늘은 우리 지현 씨가 부른 나훈아 씨 노래에 대해 생각나는 대로 가나다 순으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곡은 땡벌입니다. 땡벌은 우리 지현 씨가 미스터 로또에서 십일 주 만에 첫 승을 거두었던 곡이기도 하지요. 아주 의미 있는 곡입니다. 우리 지현 씨가 구십구 점을 받아도 상대방이 백 점을 받아 승리를 얻지 못했었는데요. 이날 지현 씨가 황금기사단의 지아 씨를 상대로 승리를 했습니다. 지현 씨의 첫 승의 현장은 그야말로 축제의 장이었었지요. 팬들조차도 월드컵 사 강보다 뜨거운 환호를 보내주며 지현 씨조차도 기쁨에 오늘 회식 쏜다 라고 기쁨을 표현하기도 했던 곡이었습니다. 사실 땡벌 이 곡은 강진 씨 곡으로 알려져 있지만 나훈아 씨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미 발표했던 곡입니다. 나훈아 씨가 작사, 작곡까지 했던 그런 노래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나훈아 씨 노래 중에선 크게 히트하지 못한 곡이었었는데요. 그러던 중에 강진 씨가 가수로 데뷔하고도 확실한 히트곡이 없어서 히트곡이 될 만한 신곡을 찾다가 땡벌이 마음에 들어 나훈아 씨를 직접 찾아가 이 곡을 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럼 유명한 가수가 되어 보답하겠다고 이야기했다고 하지요. 나훈아 씨는 왜 신곡이 아닌 이미 불렀던 땡벌이냐고 물었다고 하는데요. 강진 씨는 자기는 땡벌이 좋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훈아 씨는 강진 씨가 불렀던 노래들을 보내달라고 해서 그걸 들어보고 강진 씨에게 맞게 멜로디와 가사를 편곡까지 해주었다고 하지요. 그래서 원곡보다 훨씬 좋아진 땡벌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훈아 씨가 직접 불러서 가이드 역할까지 해주었지만 나훈아 씨의 모창으로 끝나버리는 상황을 염려해서 한 번만 들려주고 지워버리는 세심한 배려까지 해주었다고 하지요. 편곡에 가이드까지 해줬음에도 나훈아 씨는 한 푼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역시 가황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나훈아 씨가 부른 이후 십삼 년 만인 이천 년 강진 씨가 리메이크한 곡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발표된 땡벌이 강진 씨의 유명세의 시작이었지요. 그러나 이 곡도 바로 히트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천육 년 조인성 씨가 영화 비열한 거리에서 이 곡을 부르면서 히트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같은 해였죠. 이천육 년 드라마 소문난 칠공주에서 이승기 씨가 부르면서 대히트하게 됐던 곡입니다.
이날 우리 지현 씨 텐션도 너무 좋았고요. 듣는 사람들 다 어깨춤이 절로 나오게 하는 그런 곡이었는데요. 넓은 바다처럼 탁 트이고 사이다처럼 시원하며 뻥 뚫리는, 그러면서도 트롯의 맛이 착착 감기는 그런 곡이었었습니다. 다음 곡은 명자입니다. 명자는 나훈아 씨 자작곡이지요. 이천이십 년 발매한 앨범 아홉 이야기에 수록된 곡인데요. 이 앨범에는 유명한 곡이 꽤 많습니다. 테스형이라거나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라는 곡과 함께 수록됐던 그런 앨범의 한 곡이지요. 명자는 어린 시절을 떠오르게 하는 그런 곡인데요. 가사를 보시면 나 어릴 적 개구졌지만 픽하면 울고 꿈도 많았지. 왠지 잘 울고 잘 웃는 우리 지현 씨가 떠오르는 그런 구절이기도 합니다. 경연 당시에는 꿀벌즈 팀미션 메들리로 들려주기도 했었죠. 송도영 군의 하모니카의 잔잔하게 흐르는 전주에 이어 시작되는 지현 씨의 노래. 노래는 맨 앞에 시작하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지현 씨의 맑고 깨끗한 음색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러나 지현 씨의 완곡을 그날은 듣지를 못했지요. 그러나 지현 씨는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도 이 곡을 불러주기도 했었습니다. 나훈아 씨의 명자와는 다른 지현 씨만의 감성으로 완성된 명자. 원곡과는 또 다른 감동을 주었습니다. 맑고 고운 음색에 저음도 아주 완벽했는데요. 지현 씨의 가창력과 곡 해석 능력이 돋보이는 무대이기도 했습니다. 모든 분들이 자신이 명자가 되어 지현 씨가 이름을 불러주는 착각에 빠지기도 했던 그런 곡이었습니다. 다음 곡 모래시계인데요. 이천십칠 년 드림 어게인 앨범 수록곡으로 나훈아 씨의 자작곡입니다. 지나가는 세월 붙잡을 수 없는 이런 세월에 대한 아쉬움을 노래한 곡이었었는데요. 지현 씨는 가사 전달력이 아주 좋습니다. 정말 경쾌하면서도 맛깔나게 잘 불러주었는데요. 붙잡을 수 없는 세월이지만 지현 씨를 보고 있는 순간만큼은 세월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 좋았습니다. 다음 곡은 잡초인데요. 이 곡도 나훈아 씨가 자작곡했던 그런 노래입니다. 지현 씨는 화밤, 나훈아 가요제에서도 불러주었지만 사실 가장 추억에 남는 건 경연의 마지막 인생곡 미션에서 잡초를 선택해서 불러주었었지요. 꿈을 찾아 서울 올라왔을 때 아무것도 없이 올라왔는데 길가에 흔한 잡초랑 별로 다른 게 없는 것 같아 와닿는 게 많았던 노래라고 선곡 이유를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지현 씨의 이 말 이후로 길을 가다 눈여겨보지 않던 잡초에 새삼 눈이 가게 되었는데요. 잡초. 사실 이름이 다 있을 건데 신경 쓰지 않아서 그냥 부르던 이름. 이날도 새삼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날이었습니다.
미스터트롯 경연에서 이 곡을 듣고 붐씨는 노래 가사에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가 크게 와닿지 않았다며 지현 씨는 가진 게 너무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잘생김, 리듬감, 매력적인 음색. 맞습니다. 어찌 보면 못 가진 게 없는 친구이죠. 여기에 성실함과 노력까지 갖추었으니까요. 김인혁 씨는 잡초가 난초처럼 보였다. 너무 좋았다고 호평했던 무대이기도 한데요. 이제 모두 집에 잡초를 난초처럼 키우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건 저만일까요? 이 곡을 만드신 나훈아 씨는 우리의 상상과 다르게 길거리에 흔히 있는 잡초에 영감받아 쓴 곡이 아니라고 합니다. 나훈아 씨가 같이 살던 집에 아이가 썼던 시를 개사해서 만든 곡이라고 하지요. 경쾌한 멜로디와 달리 가사는 아무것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생각해보시면 참 슬픈 일입니다. 아무도 봐주지 않는데 바람까지 분다. 하물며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다. 항상 우리는 살면서 자신이 가진 것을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살았던 것 같은데요. 우리 지현 씨에겐 이제 엔돌핀 분들이, 엔돌핀 분들에겐 우리 지현 씨가 있으므로 행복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곡은 팔자인데요. 나훈아 씨 노래지만 나훈아 씨 자작곡은 아닙니다. 작사는 지명길 씨가, 작곡은 정경천 씨가 했는데요. 정경천 씨는 사실은 놀면 뭐하니에서 정차르트라는 별명으로 사실 대중에게 알려진 분이지요. 현철 씨의 사랑의 이름표, 진성 씨의 안동역에서, 나훈아 씨의 고장난 벽시계 등 오백여 곡을 편곡한 트로트계의 베테랑 편곡가이기도 합니다. 지금 지현 씨 친구인 장구의 신 박서진 씨 활동 중인 진아의 작곡자이기도 하지요. 팔자 이 곡은 인생의 팔자를 표현한 곡으로 하루를 살아도 열심히 살자라는 깊은 뜻을 담고 있는데요. 맨 마지막 하다못해 삼 년만 젊어도 이리 살지 않겠네. 왜 이리 마음에 와닿는지 모르겠습니다. 젊은데도 우리 지현 씨 어떻게 이런 가사 전달력을 가지고 있는지 정말 타고납니다. 항상 보여주는 시원한 샤우팅, 가창력이야 말할 것도 없지만 하물며 음색과 리듬, 바이브레이션이 너무 좋았던 곡이었습니다. 조선일보의 추석 특집 인터뷰에서 이 무대만은 꼭 다시 봐주세요 하는 것이 있다면 이란 질문에요. 우리 지현 씨는 제 무대에 딱히 만족을 못하는 편이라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트랄라 브라더스에서 불렀던 팔자, 이 노래가 주위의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애정하는 무대라고 밝히기도 했었지요. 오늘의 마지막 곡은 청춘을 돌려다오입니다. 화밤에서 있었던 나훈아 가요제에서 연패공주였던 홍지윤 양과의 대결에서 불렀던 곡이지요. 이 곡도 역사가 있는 노래입니다. 이 곡은 천구백육십칠 년 신행길 씨가 발표했지만 큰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천구백팔십사 년 나훈아 씨가 불러 히트시켰으니 이 곡을 세상에 빛보게 한 분은 나훈아 씨였던 것이지요.
우리 지현 씨는 순백의 슈트에 백마탄 기사의 비주얼에 구수하고 감칠맛나는 목소리로 이 곡을 또 다른 감성으로 전달해 주었습니다. 나훈아 씨는 남에게 노래를 잘 안 주는 분이지요. 우리가 아는 유명한 곡이 강진 씨의 땡벌, 이자연 씨의 당신의 의미, 심수봉 씨의 여자이니까 이런 곡들, 가장 최근에는 박서진 씨의 진아야 등 이런 곡들이 나훈아 씨가 다른 가수에게 줬던 그런 노래들입니다. 나훈아 씨가 남들에게 잘 노래를 안 준다고 하지만 나훈아 씨가 우리 지현 씨에게는 꼭 한 곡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백마탄 왕자 잘난 놈 박지현 씨의 가왕을 노래하다를 이야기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지현 씨의 다른 곡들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